할렐루야, 한 주간도 잘 지내셨는지요? 한 주간도 주 안에서 행복하고 은혜가 충만한 한 주가 되었길 믿고 축복합니다. 아직도 더운 여름의 더위가 있네요. 좀 빨리 시원해지고 좀 야외 활동을 좀 편안하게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무더위에 꼭 몸 건강 조심하시고 또 건강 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장 9절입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여호수아가 모세의 대를 잇고 새로운 리더가 되었을 때, 인도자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이 여호수아에게 너가 나의 계명을 지키고 사랑하면 나는 너와 동행한다라는 약속을 해주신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런 새로운 도전을 받고 그러한 사실 어떻게 보면 아픈 위험할 수도 있고 위기도 많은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보면 여호수아의 마음은 참 많은 두려움과 힘듦과 또한 앞날에 대한 걱정과 또한 현실적인 문제에 머리가 많이 아팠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준 것은 같이 동행한다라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살다 보면 우리는 가족의 중요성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가족은 우리와 동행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는 그런 관계가 가족이지 않습니까? 그러한 것처럼 하나님은 동행을 한다라는 그 말씀 안에는 가족이다, 가족과 같다, 그리고 너희는 내 창조물이고 내 아들, 나의 딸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에게 말한 것처럼 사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말씀을 하고 있고 또한 우리에게도 그러한 마음의 위로를 하나님은 주고 싶으신 겁니다. 때론 인생이란 어려운 또한 힘든 또한 수많은 신경을 써야 되는 이 긴 도로 안에서 사실은 우리가 겪어야 될 일들, 또 처리해야 되는 일들이 사실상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그리고 항상 한 가지 일을 처리하면 또 새로운 도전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광야에서 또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늘 이러한 고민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항상 하나님은 우리의 염려와 달리, 우리의 걱정과 우리의 급한 마음과 달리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걱정하는 것보다 이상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떠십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 학업을 진행하고 있는 우리 학생 친구들도 있을 거고, 일터 또한 태어난 지 얼마 안 되고 인생을 처음으로 배워가야 되는 그런 어린아이들도 있을 거고, 직장 생활을 하며 열심히 살아가는 모두가 있을 것이고, 가정을 열심히 지키며 또한 집안에 있는 그 진짜 어떻게 보면 공사장에서보다 더 힘든 집안일을 하루하루 하시는 위대한 어머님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우리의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처럼 늘 우리와 동행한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즉시입니다. 어느 날, 어느 날 하나님은 나타나고 어느 날 하나님은 동행하지 않고 그게 아니고 매일 매 순간 어떠한 일이든 하나님은 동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때론 우리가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와 밀착되어 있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그렇게 책임져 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제일 순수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근심 걱정 또한 우리의 필요를 말씀드릴 때 하나님은 결코 모든 걱정과 근심은 기쁨의 춤으로 바뀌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모든 걱정이 감사로 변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수아처럼 믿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출애굽이 시작될 때부터 하나님은 계속 책임져 주시고 없는 곳에서도 유를 창조하셨습니다. 즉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그 무에서 유를 주님은 친히 창조하실 것입니다. 마치 결혼식에서 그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도 주님은 물을 떠오라고 했지 않습니까? 어디 가서 술을 사오라고 했진 않았습니다. 그 물을 떠오라고 하고 그 물에게 기도를 해주니 그 물들이 포도주가 되었다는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늘 그 무에서 유를 만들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때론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수많은 짐들, 수많은 어려움들, 마치 가나안 땅에 들어간 광야에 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런 짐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짐들을 주님께 맡기십시오. 그리고 주님이 반드시 행하실 거라고 믿으십시오. 그러며 나아갈 때 반드시 주님의 역사하심이 일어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늘 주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 축복이 차고 넘치는 저와 우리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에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들, 하나님 우리가 근심 걱정하는 일들, 하나님 우리가 이뤄내고 싶은 일들, 주님 다 아시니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신 말씀처럼 어딜 가든 우리와 동행하듯이 주님 우리의 기도, 우리의 소원, 우리가 원하는 것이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 믿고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의 신체적인, 영적인, 심적인 모든 건강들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정말 하루하루 행복하게, 건강하게, 부유하게 차고 넘치는 하루하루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해 줄 줄 믿으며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한 주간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되고 복된 한 주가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